안녕하십니까. 전 영상에 이어서 계속해서 전우원 씨의 98년 1월 23일 이 사주를 이론적으로 또 팔자 심리학적으로 접근을 해서 풀어보겠습니다. 우선 일간 경금은 그 색깔은 백색입니다. 순백의 백색을 선호하는 심리적인 성향이 있다. 즉 깔끔한 것을 추구한다, 이런 뜻입니다. 경금의 오상은 의를 뜻합니다. 옳고 그름이 분명하다라는 뜻이죠. 이것은 바르다라는 뜻도 됩니다. 내가 옳다라고 결정을 내린 일에 대해서는 그 누가 뭐라고 하든지 간에 좌고우면함이 없이 나의 길을 가련다라는 그런 강한 신념이 있다라고 볼 수가 있고, 겨울의 검은 찹니다. 즉 냉하다. 그래서 냉정한 일면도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기본적인 심리적인 성분들이 어떤 자극을 받게 되면 폭발적으로 터져나오는 것이 이 사주의 특징입니다. 여기 폭탄을 안고 있습니다. 우화 불인데 이것이 바로 도화선이다. 도화선을 누가 건드립니까? 축토 소가 와서 이렇게 말을 뿔로 받아버리면 말이 펄쩍 뜁니다. 이것이 원진입니다. 이 두 가지는 탕화살이거든요. 탕화살은 총탄, 폭탄을 뜻합니다. 그래서 이 사주는 근본적으로 폭발적인 폭발성을 잠재적으로 가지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고, 불이기 때문에 인화성이 있습니다. 불이 붙을 수가 있죠. 자, 이 에너지 흐름을 한번 보게 되면 축토가 원진으로 오화를 충격을 하니까 오화가 화극금을 하니까 경금이 놀래서 물을 찾습니다. 계수 물을 찾아서 불을 해결하고자 하는 겁니다. 자, 그럼 이 계수는 뭡니까? 계수는 경금이 계수를 보게 되면 이것을 상관이라고 그러죠. 상관의 의미는 표현과 표출을 뜻합니다. 즉 말과 행동으로서 혹은 글로서 뭔가를 보여주겠다, 이런 뜻입니다. 왜? 화 때문에. 화는 뭐죠? 화는 그대로 화병입니다. 가슴에 화병이 차 있어요. 울합니다. 울화가 꽉 차 있습니다. 이것을 토해내야 됩니다. 지금 말하면 스트레스죠. 현대적인 용어로서는 스트레스다. 이런 에너지 역학관계가 사주에서 작동하는 방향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간의 주변의 글자들은 명주의 심리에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잘 읽어서 세밀하게 읽어서 명주의 심리까지 읽어나가서 판단을 해야 됩니다. 지난 영상에서 제가 젊은 나이에 무슨 한이 그렇게 많노, 또 가슴에 엉어리가 꽉 차 있구나 그랬습니다. 왜 그럴까요?
한이 많은 것은 사주가 무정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사주에서 무정지수라는 것을 한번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경금이 12월달 축달에 나게 되면 이것은 동토입니다. 동토는 꽁꽁 얼어붙어서 만물이 생육될 수가 없어요. 시급히 해동을 해야 됩니다. 천지를 해동하는 데는 태양, 즉 병화만한 게 없어요. 병화 불을 보게 되면은 이 축토는 미온지토가 됩니다. 말 그대로 따뜻한 흙으로 바뀌게 되면은 만물이 생육될 수가 있어요. 만물이 생육되게 되면은 물산이 풍부합니다. 풍부, 이 부자입니다. 부자다 이런 뜻입니다. 따라서 12월 달에 경금이 병화를 보게 되면은 부는 다른 당상이다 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경금의 속성상 정화를 만나서 직접적으로 재련해서 기물을 만들어야 됩니다. 이것을 재련성기라고 그러죠. 물건이 만들어지면 그 물건은 귀한 물건입니다. 그래서 귀하다는 뜻입니다. 귀한 물건은 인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추월에 경금이 병화와 정화를 보게 되면은 부귀한 사주다. 그래서 오중에 병화가 있고 정화가 있어서 부귀한 사주인 것만은 사실인데 사주에서 병화가 천간에 투하지 않은 것이 바로 천추의 한이다. 그래서 무정지수가 하나가 올라가는 겁니다. 자, 한 획에 20점입니다. 아쉬운 대로 정화가 연간에 투했는데 이 정화는 그 속성상 갑목을 만나서 모닥불이 나무를 만나서 지속성이 있어야 됩니다. 지속적으로 타야 되는데 사주에 나무가 없어요. 그래서 무정지수가 또 올라가는 겁니다. 나무는 즉 편재입니다. 편재는 부친이다. 사주에 부친이 없다는 것은 부친이 자기 역할을 안 한다. 즉 부친으로부터 내가 소외당하다, 무정하다 이런 뜻이죠. 이것은 돈을 뜻합니다. 그래서 이 부귀가 지속성이 떨어지는 겁니다. 내가 부귀한 집안에서 태어났지만은 지속성이 떨어진다는 것을 읽어볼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런데 아쉬운 대로 정화가 연간에 투해서 이 모닥불에 의지합니다. 그런데 이 정화는 뭡니까? 축토 위에 앉아있네? 축토는 뭡니까? 진흙이다 혹은 갯벌이다. 진흙 위에 물을 피워놨어요. 이 불이 회귀됩니다. 빛을, 기운을 잃어서 무강, 빛을 잃습니다. 그래서 무정지수가 또 올라가는 겁니다. 그것도 모자라서 축중의 계수가 여기에 투해서 이렇게 충격을 해서 불을 완전히 꺼버렸어요. 무정지수가 또 올라가는 겁니다.
자, 여기 있는 축토는 축중 계수가 오중 정화 병화를 또 쳐서 불을 껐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완전히 사주가 다시 동결 상태로 회귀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청년이 가슴에 한이 많아요. 가슴에 한이 많고 어둠 속에서 몸부림친다. 자, 어둠은 무엇이 어둠입니까? 이 축토가 바로 축토가 경금의 묘입니다. 묘는 블랙홀입니다. 흡입력이 있습니다. 경금을 끌어 들어갑니다. 이 축토는 바로 한겨울입니다. 그리고 하루를 치면은 칠흑 같은 어둠을 뜻합니다. 새벽 2시니까요. 어둠이다. 그 어둠은 지옥과 같았어. 그 어둠은 감옥과 같았습니다. 그러니까 무정한 사주인데 어둠 속에서 소외돼서 서름을 겪으면서 고독 속에서 몸부림치는 그런 사주다. 좌불안 불안 심리가 그대로 사주에서 나타나고 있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이 사주를 보게 되면 격이 일단은 월지에서 격을 잡기 때문에 정인격, 인수격입니다. 격이 변화가 나타났죠. 계수가 투에서 상관격으로 바뀌었습니다. 자, 겨울에는 불을 써야 되는데 이 불이 나타나 있는데 상관이 천간에 투하게 되면 이 불은 관입니다. 즉 관을 그대로 타도하고 있잖아요. 상관 경관을 했기 때문에 이 사주가 격이 완전히 파격이 됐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 계수를 잡아줘야 되는 그 편인이 투해야 됩니다. 그렇게 되면 상관 용인격 사주가 돼야 이 사주가 성격이 되는 겁니다. 상관 편인격이 돼야 된다 이런 뜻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아니고 상관 용관이기 때문에 상관과 정관이 그대로 충돌해서 사주가 깨졌다. 파격이 되면 제도권에서 득세하는 것이 쉽지가 않다. 그래서 몸부림치는 모습이 보인다. 자, 겨울사주니까 화가 용신이요, 화를 도와주는 나무는 희신이요, 불을 끄는 물은 기신이요, 끓일 기자 기신이요, 물을 생산하고 나무를 치는 금은 원수구자 구신이다. 물을 막아주는 토는 약신 내지는 구할구자 구신인데, 여기서 주의해야 될 것은 이 축토는 오히려 금과 수에 가깝습니다. 자기 역할을 못하고 술토나 무토를 봐야만이 되는데 지금 현재 대운에서 술토를 보니까 서서히 거동을 하는 거다라고 봐야 됩니다.
자, 그래서 이런 내가 가슴 아픈 사연을 안고 있는데 사람마다 다 그러나 이 사주의 명축보다 더 가슴 아픈 사연을 가지고 있어도 사주가 잘 짜여져 있으면 그냥 넘어갑니다. 그런데 이 사주는 도저히 참을 수가 없죠. 폭발을 하는 그런 사주죠. 그래서 어릴 때는 언어가 부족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 술대운에 들어와서 이제 말문이 틉니다. 말을 잘합니다. 왜? 술술 말을 잘합니다. 술술 말하면 술은 뭡니까? 술술만 상관은 슬기심입니다. 조리가 있습니다. 말이. 일제에서 정관을 받고 정인을 봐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억압된 감정이 본물처럼 터져나오는 겁니다. 지금 현재 본물처럼 터져나와서 이것은 다분히 내가 보상심리, 내가 당했던 이것을 보상심리를 사람들에게 알리면서 도움을 요청한 거예요. 도움을 요청한 거다라고 봐야 됩니다. 자, 이것이 바로 내가 어둠 속에서 힘들어했던 것을 몸부림치는 모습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왜 비관적일까요? 비관적인 이유는 바로 사주가 무정해서 어둠 속에서 있었기 때문에 그렇고, 좀 더 구체적으로 들어가게 되면 이것은 오행으로서 통변해서 본 것이고, 신살은 구체적인 압축된 의미가 있습니다. 바로 탕화살 플러스 원진살 때문에 그래요. 구체성이 나타나는데, 자, 탕화살에부터 한번 먼저 점검을 해보자고요. 탕화살은 인과 오와 축을 만나면 그렇습니다. 탕화살은 말 그대로 총탄, 파편, 폭탄 이런 걸 뜻합니다. 자, 이런 것은 전부 상처를 받게 되고 내가 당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것은 뭡니까? 화상입니다. 화상. 화상을 당하기 쉽다. 이 탕자는 이런 탕자입니다. 삼수변이 들어가야죠. 삼계탕, 설렁탕, 뜨거운 물입니다. 뜨거운 물에 된다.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화상. 또 이것은 피부 화상인데 내부 화상은 뭡니까? 독한 약을 먹게 되면 창자, 식도가 화상을 당하죠. 이것은 바로 음독을 했을 때, 즉 자살 시도를 한다, 이런 뜻이 있죠. 또 약물 중독을 뜻합니다. 이런 것들이 왜 일어날까요? 이 탕화살의 의미는 비관적이기 때문에, 염세적이기 때문에 이런 일이 나타난다. 그럼 탕화살만 있으면 다 그럴까? 아닙니다. 이것을 건드려 작동을 시키는데 작동시키는 스위치가 바로 형, 충, 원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원진을 또 한번 보면서 어떻게 탕화살을 작동시키나 이것을 봐야 되겠죠.
자, 이 오화가 축토를 보게 된 원진입니다. 원진은 뭐죠? 원수란 뜻입니다. 주는 것 없이 밉다 이런 뜻이죠. 축토가 오랜만에 자수를 만나서 이렇게 합을 하면서 손을 잡고 데이트를 하고자 하는데 오화가 와서 자수를 충해서 쫓아내버려. 빗장을 풀어버리니까 이 축토가 고립됐습니다. 오화가 원수 같아. 오화도 미토를 만나서 오손도손 도란도란 얘기를 나누면서 한강을 걷고 싶은데 이 합이 안 되는 이유가 축토가 와서 충미충하면서 빗장을 풀어버리니까 오화가 개털이 된 겁니다. 그래서 축토가 미운 겁니다. 이 원리는 대각선 방향에서 충을 하는 겁니다. 자, 이렇게 보면 여기가 오화죠. 여기는 자수고 자수 바로 앞에는 축토가 있고 오미 앞에는 미토가 있는데 이렇게 합을 하고 이렇게 합을 하는데 대칭 방향에서 대각선 방향에서 대칭 방향이 아닌 대각선 방향에서 미토를 쳐서 축토를 쳐서 없애버리는 겁니다. 이런 에너지 작용이 있는 반면에 이것을 문학적으로 보게 되면 더 재밌는 얘기가 나옵니다. 여기는 말이죠. 여기는 소입니다. 이 말이란 녀석이 주인을 등에 태우고 힘들게 전국 팔도 장을 돌아다니면서 장사를 하고 겨울에 이제 집에 들어와 봤더니 이 소란 녀석은 양지 바른데 따뜻한 데 누워서 여물 먹고 낮잠만 자고 있어. 말이 볼 때는 원수 같아. 나는 쎄빠지게 고생을 하고 왔는데 이놈은 낮잠만 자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원진입니다. 그런데 봄이 오고 여름에 오면 이 소는 논밭을 갈면서 왔다 갔다 하면서 힘듭니다. 그런데 저 뚝에서 말이 주인을 태우고 끄떡끄떡 걸어오고 있거든요. 주인의 사랑은 독차지한 것 같아. 그러면서 팔도 유람을 하고 온 것 같아요. 원수 같습니다. 그래서 원수관계다. 이것은 뭡니까? 이 원진이라는 의미는 원수라는 뜻이 있지만은 지금 문학적인 풀이를 했을 때 이것은 견해차다. 견해차가 확연하게 나타났잖아요. 자, 그러면 원진도 그걸 하는 방향성이 있습니다. 여기서 보기에는 소가 말을 들이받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잖아요. 소가 이긴단 말이에요. 뿔이 있으니까. 뿔이란 무기가 있으니까. 근데 말이 멀리 도망가면 잡을 수가 없습니다. 자, 그런데 이 축 중에는 계수가 있죠. 신금이 있고 기토가 있습니다. 오중에는 정화, 병화, 기토가 있죠. 이렇게 정계충하고 극을 했습니다. 방향성이 이쪽으로 갔잖아요. 무슨 말씀입니까? 화 두 개가 이쪽으로도 갔는데요. 아닙니다. 그대로 이 기토가 받아먹어가지고 금을 생하고 최종적으로 계수의 에너지가 직결돼서 정계충하고 치니까 여기서부터 이쪽으로 에너지가 작동을 하는 겁니다. 결국은 이 원진과 탕화살이 그대로 작동을 하면서 나타난 겁니다. 그래서 오행은 그 작동을 하는 원리고, 이 신살은 상당히 구체적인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을 잘 적절하게 활용을 해야만이 자세한 통변이 가능합니다. 자, 그래서 염세적이고 비관적인 것은 그대로 알 수가 있고, 부귀가 오래가지 못하는 것은 역시 하늘이 내려준 이 설계도인 사주에서 좀 전에 우리는 확인해 봤단 말이에요. 그렇게 확인해 볼 수가 있고, 사주 글자들이 상호간에 견제와 균형관계가 잘 잡혀 있어야 됩니다. 이것을 억강 부약이라고 했잖아요. 이것이 사주의 핵심적인 원리, 사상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할아버지를 막 비판하고 아버지를 또 비판하는 것은 어디서부터 촉발됐을까요? 그 힘의 흐름을 보게 되면 바로 원인 결과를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축토는, 연지의 축토는 내가 태어나서 얼굴을 맞이한 정인이니까 나의 생모입니다. 생모. 생모. 이어서 또 축토가 월지에 나타나는데 이었다. 이열계자, 즉 계모입니다. 이 오화는 바로 나를 뜻합니다. 생모가 멀리서 <clears throat> 이 소가 날개가 있는 것도 아니고 펄쩍 뛰어서 말을 받아버릴 수는 없거든요. 그런데 이 계모는 옆에 착 붙어서 첨신돼 가지고 원진 그걸 하고 있습니다. 이쪽이 에너지가 세다고 그랬잖아요. 내가 당했습니다. 폭발해서 두화살을 탕화살을 건드렸으니까 바로 경금내가 아뜨거 하면서 바로 계수에게 물을 쳤습니다. 이 상관이란 코드, 즉 여기는 아버지입니다. 월천간은 아버지라는 코드를 활용해서 이 정간, 계수를 그대로 쳐버리잖아요. 충국을 했다. 여기는 조부의 자리입니다. 여기는 부친의 자리입니다. 부친이나 무기, 즉 상관을 활용해서 조부를 그냥 속된 말로 까버리는 거죠. 이런 것이 사주에서 에너지 흐름으로서 그대로 나타난다. 왜 좌불안서하는 모습이 보일까요? 좌불안서. 안전자리가 불안하다.
이런 뜻입니다. 이 자좌 살지에 앉아서 그래요. 자, 보자고요. 정화는 축도, 축중의 계수 살지에 앉아서 불안해. 계수는 축중, 기토에 앉아서 그걸 당해서 불안해. 경금은 오중에 병화, 정화에 앉아서 그걸 당하니까 불안하다. 그래서 자불안성하고 불안증이 있는 것이 바로 이 사주에 나타났고, 그래서 우울증이 있다. 자, 우울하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날씨가 일단은 전체적인 격국으로 봐서 먹구름이 껴 있습니다. 그래서 우울한 날씨입니다. 우울한 날씨는 그 물상은 그대로 명주의 현실로 나타나서 내가 우울증을 겪게 되는 겁니다. 탕화살, 염세, 비관, 원진이 원인을 촉발해서 이 탕화살은 또 약물 중독을 뜻합니다. 약물 중독이다. 그래서 약의 힘을 빌려서 내가 해결하고자 해서는 이것도 안 돼. 그래서 자살 시도도 했는데 그것도 안 돼. 자, 이 명이라는 것은 하늘이 사람에게 주는 것이기 때문에 사람이 감히 내 명이 됐든 남의 명이 됐든 건드릴 자격이 전혀 없습니다. 이 점을 명심하기 바랍니다. 자, 영상을 보게 되면 상의를 벗어서 타투까지 보여주면서 내 모든 것을 전부를 보여주면서 몸부림치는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경오는 바로 신체도화입니다. 야채도화입니다. 발음은 야채라고 하고 써기는 이렇게 씁니다. 유튜브의 알고리즘을 교묘하게 피해나가는 방법이죠. 목욕도 합니다. 목욕을 하게 되면은 옷을 벗어야 되잖아요. 목욕은 최초로 누가 시켜줍니까? 내가 태어났을 때 목욕은 어머니가 시켜줍니다. 일지 어머니 기토가 있으니까 이게 목욕입니다. 갑자를 볼까요? 갑자도 자중계수가 목욕입니다. 이것은 내 모든 것을 노출해서 보여주는 신체 도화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 사주에서 도화살을 한번 정리를 해보면, 첫째 신체 도화가 있었죠. 즉 목욕 도화가 있었다 이겁니다. 두 번째, 십이신살의 도화가 있습니다. 자, 연지가 축이니까 사유축으로 보게 되면은 사다음에 오화가 도화거든. 십이신살의 도화가 내가 안전자리에 또 와 있어요.
그 다음에 십상도화가 있습니다. 처음 들어본 용어지만 별거 아닙니다. 상관입니다. 상관. 첨신돼 가지고 상관은 표현과 표출이라고 했잖아요. 내 뭔가 말로서 글로서 보여준다. 그래서 이 사주는 지금은 연예인 사주예요. 연예인 사주예요. 엔터테인먼트 사주입니다. 근데 아쉬운 것은 무토가 보이지 않는다는 얘기죠. 무토란 코드를 써야 됩니다. 무토는 뭡니까? 무토는 바로 상신입니다. 이 사주의 상신인데 이 상신인 코드를 활용을 해야 개운이 되는 겁니다. 이건 편인이잖아요. 편인은 종교죠. 그래서 종교적인 신심을 더욱더 돈독히 하라. 이것은 기획입니다. 직접 내공입니다. 경영학을 전공을 했다고 했는데 경영학은 시스템학입니다. 조직을 관리하는 학일 수도 있고 경제 흐름을 보는 흐름의 학입니다. 여기에 내공을 더 쌓아서 기획 분야에 종사해야 되니까 아까 직업은 예술성이 있다고 그랬죠. 경호니까 뭡니까? 쇠고 불을 만났으니까 종이 되는, 종은 소리가 있다고 그랬습니다. 소리 나는 가수를 했어야 되는데 그게 안 된다면은 이 연예 기획 분야가 상당히 잘 맞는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게 볼 수가 있고 올해는 도저히 참을 수 없는 폭발성이 일어납니다. 왜 그럴까요? 왜 그럴까요? 대운이 경술 대운입니다. 경술인데 경금은 계수를 생합니다. 계수가 에너지를 응축시켜서 바로 정화를 충극을 합니다. 이게 뭡니까? 상관경관이잖아요. 상관경관하면 위화백단이라고 했는데 이것은 집안의 입장에서 볼 때는 하극상이 되는 거고요. 돌발적인 일탈 행위를 하는 겁니다. 틀을 깬다. 구태를 벗는다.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전반적인 그런 의미가 나타나는데, 자, 그래서 이 경금은 뭡니까? 구신이 들어온 거죠. 구신. 원수구자 구신이 들어와서 상관을 건드려서 이것이 가서 그대로 여기를 때리는 겁니다. 자, 그러면 술토는 어떤 역할을 할까? 이걸 봐야 되겠죠. 경금이란 사냥꾼이 말을 타고 사냥개를 데리고, 이것은 사냥개입니다. 축토, 소를 잡으러 들어서 소가 들소입니다. 무서운 들소입니다. 잡으러 왔는데 이렇게 합을 해서 합동작전을 폈는데 이번에 묘목을 만나 토끼를 만났는데 이 토끼 덫에 사냥개가 그냥 걸려버렸어요. 합으로 묶여버렸습니다. 그랬더니 도망가던 들소가 와서 받아버렸습니다. 여기서 계수가 정화를 충극을 했다. 이런 뜻입니다. 또 계수가 출중의 무토를 합으로 엮었다 이런 뜻도 됩니다. 여기는 축토는 오화를 아까처럼 오중의 정화를 계수고 와서 받아버렸으니까 모든 원인을 촉발시키는 것은 이 묘목에 있거든. 묘목은 뭡니까? 재성이잖아요. 재성. 이 재성은 부친을 뜻한다고 했잖아요. 부친. 또 돈이란 말이에요. 이 두 가지 문제가 근본적인 문제로 남아 있었단 말이에요. 올해가. 그래서 천간에서 어떤 형태로 나타났어요? 좀 전에 말씀드렸잖아요. 천간의 올해가 계묘년인데 이 계수가 겉으로는 이렇게 나타나서 정화를 충하거든요. 정계 충하면서 여기를 극했단 말이에요. 경금 내가 여기를 촉발시켜가지고 아버지 즉 상관이라는 무기를 활용해서 조부님을 깠단 말이에요. 속된 말로. 그런데 이게 부메랑이 돼서 돌아와요. 부메랑이 돼서. 왜? 겨울사주에 경금이 가장 필요한 게 정화인데 이걸 까버렸다는 나의 명을 건드렸다는 얘기입니다. 또 내 아이가, 이것은 관인데 내 아이가 태어나게 되면 어떻게 돼요? 아빠도 할아버지들한테 그랬잖아. 내가 뭐라고 했다고 뭐 문제가 돼? 이런 식으로 부메랑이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적당한 선에서 중용을 지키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까지 전우원 씨의 98년 사주 풀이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